안녕하세요. 이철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싼타페 TM 2019년식 에어백 베리언트 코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차량 선택하시고요. 2019년식 싼타페 TM 에어백 시스템을 선택하셔서 통신을 오픈합니다. 에어백 베리언트 코딩은 총 두 단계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. 차량 ECU를, 에어백 ECU를 교환하시기 전에 시스템 사양 정보를 확인하십니다. 자, 클릭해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클릭하시면 화면과 같이 에어백 ECU 코드 S101이라는 명칭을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. 에어백 ECU 교환하시기 전에 해당 코딩 번호를 확인하시고요. 자, 에어백 ECU를 교환하셨으면 ACU 베리언트 코딩, 즉 에어백 ECU 베리언트 코딩 부분에 들어가셔서 안내 문구와 동일하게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. 조건은 ignition on 상태고요. 지금 이 부분은 에어백 ECU를 교환했다는 가정하에 진행하는 겁니다. Ignition on 상태에서 확인 버튼을 누르겠습니다. 자, 코딩 코드, 아까 S101이라는 코딩 코드를 확인하셨죠? 확인 버튼을 눌러서 S101이라는 그 코딩 번호를 다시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. 101. 자, 입력하시고 확인 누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해당 내용을 그대로 따라 하신다면 쉽게 에어백 ECU 베리언트 코딩을 완료하실 수 있을 겁니다. 감사합니다.